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십오 페이지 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채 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을 다 함께 삼 일을 가두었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사십이 장 말씀은 온 땅에 기근이 들어 애굽으로 식량을 구하러 간 야곱의 아들들이 드디어 요셉을 만나게 되는 장면이 기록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요셉이 약 십칠 세 정도에 어, 팔려가고, 그리고 성경에 보면 바로 왕 앞에 꿈을 해몽하기 위해 섰을 때가 삼십 세, 그리고 지금 칠 년의 풍년이 지나고 흉년을 맞이해서 왔으니까 최소 칠 년 이상이 지난 거죠.
그러니까 이십 년의 세월이 이제 지나간 이후에 지금 어, 요셉이 꾼 꿈대로 정말 형들이 요셉 앞에 절을 하고 요셉을 만나게 되는 장면이 오늘 성경의 부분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니까 그때 온 천하에 기근이 들었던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그 아들들에게 뭔가 촉구하는 것이죠. 뭔가를 행동하도록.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가정이든 교회든 어떤 삶이든지 간에. 그런데 우리가 어떤 어려움의 자리에 있을 때 여기 있는 표현처럼 분명히 곡식이 없고 또 곡식이 애굽에 있다는 소식이 야곱에게까지 들린 것을 보면 자녀들도 다 알고 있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곱의 입에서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만 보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할 때까지 형들이 별 거기에, 거기에 대한 조처를 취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야곱이 가지고 있는 좀 책임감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가장으로서 나이는 들었지만 온 자녀들을 이끌어가는 야곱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의 자녀들 또 자기와 함께 데리고 있는 종들과 가축들에 이르기까지 늘 그들의 먹을 것, 그들이 살아갈 것에 대해서 걱정합니다. 부모의 마음이 그와 같다고 할 수 있겠죠. 부모는 절대 어려움 가운데서 서로 가만히 앉아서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무엇인가 먹일 것이 있는지, 정말 가족들이 살아갈 수 있는, 또 배고프고 굶주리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먹여야 된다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비단 우리 육체적인 배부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부모로서 평생 우리가 땀 흘리고 애써서 우리 자녀들의 입에 무엇인가 들어가는 것을 본다라는 것이 어쩌면 큰 기쁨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영적인 부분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정의 영적인 상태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 가정은 칠 년의 풍년의 시간을 지나고 있는가? 아니면 기근과 같은 흉년의 시간들을 혹시 지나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이 영적이든 육적이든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서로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 존재들이 아니라 무엇인가 그 영혼에 그리고 그 배고픈 입 가운데 먹을 것이 들어가도록 먹여야 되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한번 확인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우리 가정의 영적인 부분을 배부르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나는 내 가정의 육체적인 어떤 부분을 정말 우리의 가족들에게 배불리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이 아침에 살펴보고 서로 바라보는 서로가 아니라 무엇인가를 채워주고 공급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가정에도 교회에도 빈자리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채워줘야 되고 누군가는 섬겨야 되고 누군가는 애써야 되는 자리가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저와 여러분 모두가 가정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그 일들을 감당하고 정말 힘쓰고 애쓰고 행동할 줄 아는 영적인 책임감을 가진 부모요 또 성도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야곱은 이야기합니다. 애굽에 곡식이 있지 않느냐. 여러분, 전통적으로 보면 아브라함도 그랬고 그 이후에도 이 가나안 땅은 기근이 심하게 찾아오면 하늘을 바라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애굽은 풍부한 수량을 가진 나일강 곁에 있었고 그들은 쉽게 기근이 찾아오지 않았던 땅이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그 땅, 가나안 땅에 가나안, 어, 기근이 들면 어디로 내려갑니까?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에 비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가나안 땅은 정말 기근이 가끔씩 찾아들고 또 그때마다 많이 고통을 당해서 애굽뿐만 아니라 모압 땅으로도 룻기를 보면 내려가는 상황들이 나타납니다. 그리 좋은 땅이 아닌 것 같아요. 척박한 땅입니다. 가보면 극과 극입니다. 지중해 연안의 땅들은 넓은 평야가 있어서 농사가 되지만, 그러나 우리 족장들이 주로 살았던 주요한 고지 산지지대에 있던, 지대에 있던 도시들은 하늘을 바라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는 땅들이에요. 그 땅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가나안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다. 파종하기 위해 필요한 이른 비, 그리고 정말 열매가 결실하기 위해서 필요한 때에 내리는 늦은 비, 이 두 비가 없으면 가나안 땅에는 추수할 수 있는 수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것이에요. 그런데 그 비를 누가 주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비가 오지 않는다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이 도저히 그때에 합당하게 맞는 비를 내릴 수 없는, 그들에게 그 삶의 곤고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어떤 땅입니까? 그냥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든지 수량이 풍부해서 우리의 먹을 것과 우리의 필요가 풍부한 그 땅이, 풍요로운 땅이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땅이 아니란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땅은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는 땅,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체가 살찌우고 배부른 땅, 여러분, 그 땅이 좋은 땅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지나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삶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땅을 지나가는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도저히 우리가 헤쳐나갈 수 없는, 오로지 하늘만 바라보아야 하는 땅이 있습니다. 그 땅을 지나가야 될 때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그 땅은 척박한 땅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좋은 땅이었어요. 왜요? 그 땅을 통해서 그들은 하늘에 먹을 것, 매일매일 만나를 바라보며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생명과 그들의 가축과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던 그 땅을 지나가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는 힘들고 어려운 땅이었지만 그들의 신앙이 자라고 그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영적으로는 좋은 땅의 시간이었다는 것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준비되어지는 그런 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의 고난의 시간이 그런 의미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른 모든 사람도 의지할 수 없고 물질도 의지할 수 없고 건강도 의지할 수 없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기댈 데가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없는 땅에 여러분 지금 서 계십니까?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고백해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는 지금 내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팔 장 십육 절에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너를 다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의 고난의 시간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삶의 자리가 있다면 그것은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한 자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 절을 보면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베냐민은 요셉과 같은 어머니 라헬에게서 난 자녀입니다. 우리는 라헬이, 요셉이 야곱에게 어떤 존재인지 알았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한 사람 베냐민입니다. 그 베냐민을 보내고자 했을 때 어쩌면 야곱은 요셉을 떠올린 것이죠. 또다시 어떤 두려운 일들이 생길까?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 야곱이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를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요셉을 잊지 못한 것입니다. 요셉의 그 일이 마음속에 늘 걸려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순간에 딱 그 상황이 부딪히니까 베냐민을 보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삶이 쉽지 않았던 것이죠. 힘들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은요, 끊임없이 무엇인가 붙잡은 사람이에요. 그의 형 에서의 뒤꿈치를 붙잡았습니다. 그의 형, 자기에게 약속된 그 장자의 축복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어머니와 함께 그것을 취하려고 했던 야곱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어디에서 그걸 다 내려놓습니까? 축복 다 받았습니다. 가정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얍복강가에서 그것들을 다 손에서 내려놓는 법을 배워야 했어요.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셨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그는 다 내려놓았지만 모든 것을 지키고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사랑했던 라헬, 자기 아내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라헬을 요셉 동생 베냐민을 낳는 그 시간에 가나안 땅에 들어와 얼마 되지 않아서 데리고 가셨습니다. 아내도 손에서 놔야 됐어요. 그는 사랑했던 아들 요셉을 꼭 붙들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도 그에게서 데리고 가셨습니다. 이제 하나 남은 아들 베냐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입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뒤에 나오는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사 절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베냐민을 애굽 땅으로 형들과 함께 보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한 인생입니다. 인간적인 것을 놓지 못하고 계속 붙들었는데 하나님은 결국에는 자신의 입속에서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결국 자기 손으로 다 놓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곱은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고 바로에게 이야기하는 그 시간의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조금 전에 우리가 어디를 바라보고 무엇을 보고 있냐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붙들고 지금 있습니까? 여러분이 붙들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그것이 여러분에게 진정 의지가 되고 힘이 되는 존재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붙들기를 원하세요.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당신이 내게 복을 주기 전에는 내가 놓지 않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붙드는 것을 하나님이 꼭 다 뺏어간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야곱 한 사람을 통해서 그의 인생에 수없이 붙들었다 놓을 수밖에 없는 이 상황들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언젠가는 놓아야 되는 이 땅에서 어떤 것을 붙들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부질없는 것이에요. 언젠가는 놓고 가야 되는 것이에요. 내가 아무리 사랑하는 그 어떤 존재도, 이 세상에 내가 아무리 의지가 되는 그 어떤 것도 다 놓고 가는 게 인생이에요.
빈손으로 왔다가 우리가 빈손으로 가는 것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아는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오늘 이 아침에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나의 복으로 소망으로 삼고 붙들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꿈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만에 그의 형들이 그의 앞에서 머리 숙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믿고 신뢰하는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분명한 소망을 주시는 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어디를 바라보고 살아야 할지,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누구를 붙들고 살아야 할지 분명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늘의 것을 붙들고 주님 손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